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일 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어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났고 또 이렇게 회심하는 어, 사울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 사울이 그렇게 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유는 어, 이방인들과 또 임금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그 뒤로 사울은 그 다메섹 성 안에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십이 절에요. 사울은 더욱 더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회심하자마자, 어, 이 사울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사람들에게 전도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으로 사울이 가지고 있었던 지식들 때문입니다. 물론 성령님께서 그 권능을 주셨고 또 그 사울이 가지고 있던 지식들을 조명해 주셨고 그래서 사울이 그러한 지식들을 사용하게 할 수 있는 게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울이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관념들, 기존의 생각들, 기존의 지식들이 성령으로 인해서 완전히 새롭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여러 가지 도구들은요, 굉장히 다양하게 쓰임, 쓰입니다. 예를 들어 칼은요, 위험한 물건이긴 하지만 꼭 필요한 물건이고, 또 다루기에, 다루기 서툰 사람이 쓰면, 쓰면, 어, 그 스스로를 위험에 빠지게도 할 수 있지만, 익숙한 사람이 쓰면 정말 좋은 도구가 되는 것이죠. 그렇듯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 생각들, 뭐 이런 모든 것들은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유대교를 옹호하고 유대교를 지키려고 사람들까지 죽이려고 했던 이 사울이 성령에 의해서 새롭게 조명되고 성령에 의해서 권능을 받게 되니까 그 지식들과 그 생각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이러한 삶, 그리고 그, 그것들을 전하는 이러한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책을 읽고 공부를 하고 뭐 등등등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것이요, 우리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 하나님을 위한 공부, 하나님을 위한 책 읽기, 하나님을 위한 활동들, 뭐 이런 것들로 진행되어진다면 내용은 똑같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그것을 통하여 살아가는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요, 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올바른 사람, 특별히 신앙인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 되도록 하는 게 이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 부모님의 잔소리로 이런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할 때, 성령의 권능을 받을 때 이런 일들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저들의 그들의 삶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 되기 되도록 기도하는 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사, 어, 사울이 열심히 전도를 했을 때 누가 제일 놀랬냐면 어, 유대인들이 가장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대제사장에게서 공문까지 받아서 어, 자신들을 도와 이 그리스도인들을 처벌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서 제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그 유대인들이 놀라고 당혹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그 놀라고 당혹한 것들은요, 어, 사울을 죽이려는 이런 시도가 됐고요. 사울과 그 제자들이 이것을 알고 성벽에서 매달아서 몰래 도망쳐 나오는 이런 일을 당하게 됩니다. 다메섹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러 갔던 사울이 이제 예수님 만나고 어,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핍박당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똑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면 전에 누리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게 되고요. 또 어, 사람들에게 이렇게 핍박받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 있었지만 이제는 핍박받는 자리에 어, 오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다른 삶을 살기 때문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뭔가 다른 삶을 살기 때문에 좀 이상해 보이고 좀 놀라게 하고 좀 당혹하게 하는 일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들 스스로를 바라볼 때 내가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들거나 사람, 세상 사람들을 놀라게 하지 않고 섞여서 아무런 표시, 표시가 안 나게 살아가는 건 좀 생각해 봐야 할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다른 결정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사울이 다메섹을 도망쳐 나오다시피 해서 바로 예루살렘으로 갔다고 오늘 성경은 나와 있지만 사실은 그 사이에 공백이 존재합니다. 어, 삼 년 정도 다른 곳, 다시 말해서 아라비아 사막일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요, 삼 년 동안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 아, 아라비아 사막에서 무엇을 했는지 어떻게 지냈는지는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지만 우리는 대부분 다 그곳에서 예수님과 교제하며 훈련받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삼 년 정도의 시간을 보내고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그게 이제 이십육 절인 거죠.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예루살렘에서 스데반을 죽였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던 사람이 다메섹까지 가서 사람들을 잡겠다고 했던 그 사람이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고 이야기하니 그걸 누가 쉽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아마 저라도 못 믿을 것 같아요. 너 옛날에 그랬었잖아. 옛날에 그랬는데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네가 그렇게 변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우리 주위에도 참 이런 일들이 많이 있죠. 예수님 때문에 변하고 예수님 때문에 삶, 삶의 이런, 어, 자세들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믿지 못하고 받아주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들도요, 우리들 이런 부분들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어, 예전에 그 사람이 이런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변화됐다, 변화됐다고 한다면 그 사람을 공동체에 받아들이고 그 사람을 돕는 일을 하는 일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 일을 누가 했냐면 바나바라는 사람이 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앞에 살펴봤던 그 바나나, 아, 바, 바나바 맞습니다. 아, 이 바나바를 바나, 바나나라고 이야기를 하는 실수를 참 여러 번 하는데도 이게 참 안 고쳐주네요. 바나나 아니고 바나바입니다. 제가 혹시라도 말을 실수하더라도 여러분 너그럽게 용서해 주십시오. 이미 오래전부터 그런 실수들을 <laughs> 해온 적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바나바를 이야기할 때 조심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가끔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 바나바가 사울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사역하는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십칠 절이요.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는요, 데리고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이 사울의 상황을 전해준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 예루살렘에 잘 안착하도록 도왔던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새로운 사람들이 오면 이 바나바처럼 바나바 사역이라는 걸 하면서 교회에 잘 안착하도록 돕는 그런 사역들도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바나바는요, 위로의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위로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 이름처럼 어, 정확히 말하면 별명이죠. 이 바나바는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람을 소개하고 그 사람이 변해, 변해진 모습들을 알려주고 그리고 교회에 잘 정착하도록 도왔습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바나바가 그렇게 어, 그 사울을 예루살렘 교회에 잘 정착시키고 그래서 사울이 이제 여러 사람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세요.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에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이제 죽, 죽임을 당할 위치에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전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했지만 이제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 때문에 완전히 다라, 다른 삶을 살아가는 이 사울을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이 전도의 힘이 되겠어요. 내가 예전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혹은 죽이기까지 했는데 이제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다라고 이야기하면 얼마나 이게 힘이 있겠냐고요. 그러니 이 유대인들은 이제 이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울을 가이사랴로 데리고 가고 다소로 돌려보냅니다. 다소는 사울의 고향이고 거기서 또 활동도 많이 했기 때문에 그곳으로 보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이제 일련의 사울의 사역 그리고 예루살렘에 들어온 것들을 보여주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삼십일 절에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사울로 인하여서 복음이 더 힘을 얻게 되고 또 예수님의 이름이 더 퍼지게 되고, 그래서 어, 유대와 갈릴리 그리고 사마리아 교회라고 표현할 정도로 이제 어, 복음이 점점 확장되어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복음이 증거되리라고 하신 그 말씀이 오늘 이렇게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우리들의 갈릴리는 어디고 우리들의 사마리아 지역은 어디입니까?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님으로 인해 다른 삶을 살아가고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성령의 권능을 힘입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복음을 전하는 선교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결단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과 똑같은 삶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하여 변화된 삶, 성령의 권능을 받고 사는 삶. 그래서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지역을 입양하는 그런 꿈을 꾸는 그런 사명을 완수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부터 한번 저 자신을 돌아볼 거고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적용하고 실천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지기를 저 스스로 결단해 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 때문에 변화된 삶, 성령의 권능으로 살아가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울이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정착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를 도왔던 바오, 바나바의 사역도 함께 보았습니다. 교회는 점점이, 점점 든든히 세워져 가고 평안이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에게도 예수님 만나, 만나고 예수님 때문에 다른 삶을 살고 예수, 어, 성령의 권능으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우리가 생활하는 그곳에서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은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와 그리스도의 심이 증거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